네, 반갑습니다. 어, 이천십육 한국육우차문화원 송년의 밤에 초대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제가 차에 대해서는 그렇게 잘 알지 못하는데 어릴 때는 막 콜라랑 주스를 되게 좋아하다가 이제 나이가 조금 들어가니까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그런 차들이 훨씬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까 영상을 보면서도 느꼈던 게 참 디지털 시대에 정말 기계가 없이는 살아가지 못하는 이 시대에 정말 자연에서 온 자연 그대로 이 차가 얼마나 소중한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한 번 더 했습니다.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 이제 넘어가는 이 해에 더욱더, 어, 한국육우차문화원의 발전을 기원, 기원하면서 이제 첫 곡으로는 음, 태양처럼 언제나 빛나는 모습으로, 예, 유지하시라는 오솔레 미오 나의 태양 들려드리고, 두 번째는 언제나 승리하시라고 오페라, 예, 푸치니 오페라 투란도트에 나오는 공주는 잠 못 이루고 폴포츠가 많이 불러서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. 그리고 두 곡을 제가 멋지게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. 네.